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인플루언서 컨텐츠 마케팅 플랫폼 태그바이를 운영하고 있는 태그바이 컴퍼니 대표 노준입니다. 네, 저희 회사에 대한 소개를 좀 먼저 드리기 전에 저희가 어떻게 해서 이런 사업을 진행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배경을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기존의 매스미디어에서 1인 미디어로 진화하는 과정에 그 사실은 격변기를 겪은 세대가 바로 전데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매스미디어가 곧 답이라고 생각했던 거에 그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으면서 1인 미디어의 비전과 미래성을 좀 봤었고요. 그래서 그것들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던 차에 이제 제가 졸업하고 한국에 와서도 미디어에 관련된 사업, 미디어에 관련된 회사에서 계속 일을 했었고요. 나와서는 저희가 스타일튜브라는 패션 뷰티 유튜브 서비스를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년 정도 창업을 해서 운영을 했었고요. 근데 그 당시 사실은 좀 서비스가 너무 빨리 런칭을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사실 국내 유튜버가 아예 없던 상황이었고 표현 자체에서 UCC라는 단어를 쓸 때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른 경우도 이른 런칭이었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아직까지 그때는 뭐 좀 더 열정에 좀 더 치중했다 보니 지금처럼 이렇게 정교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근데 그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경험과 그런 노하우들을 활용해서 지금의 태그바이 서비스로 피봇을 해서 지금까지는 좋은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성공적으로 피봇을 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시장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그 인플루언서 마켓 시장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상당히 가장 핫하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2020년까지 글로벌 인플루언서 마케팅 시장이 한 100조 달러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인플루언서 마케팅 시장이 뭐 이렇게 성장을 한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사실 현재 지금 소셜미디어가 발달되면서 디지털 광고라든지 이커머스 시장에 인플루언서가 되게 다양한 영역으로 지금 그 부분들을 지금 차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가고자 하는 시장 자체는 상당히 넓고 얼마나 인플루언서들이 그 기존 시장들을 대체할 거냐가 오히려 더 핵심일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시장의 트렌드인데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이제 전통적인 그 매니지먼트와 그 사람이 운영하는 에이전시 기반의 MCN 모델들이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들이 생겨나면서 그 영역들을 상당 부분 지금 많이 흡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계속 마이크로라든지 나노 경향이 심화가 되면서 이제 기존의 퍼포먼스 기반의 그런 제휴 마케팅 플랫폼 영역까지도 계속 지금 침범을 하고 있어서 인플루언서 플랫폼 자체의 그런 서비스의 다른 영역으로의 침범 경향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 경쟁 상황인데요. 저희 지금 뭐 국내와 국외로 좀 나눠봤는데 국내 같은 경우는 뭐 태그바이의 경쟁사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많이 떠올리시는 게 마켓잇이어서 제가 표시를 했고요. 마켓잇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랫폼 중에서는 가장 이제 누적 투자를 많이 받은 회사이고 특징으로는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 인플루언서들의 여러 몸매라든지 그다음에 뭐 외모라든지 외모 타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되게 상세하게 분석을 하는 그런 서비스고요. 근데 뭐 단점으로는 아직까지는 인스타그램 기반의 그런 뷰티 패션 인플루언서에 집중돼 있기 때문에 사업 확장에 있어서는 좀 한계를 갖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다음 경쟁사로는 제가 애드픽을 넣었는데요. 애드픽 같은 경우는 저희의 직접적인 경쟁사는 아닌데 저희 회사 자체가 지금 성과형 인플루언서 마케팅으로 계속 진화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애드픽과 결국에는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서 저희가 서비스의 경쟁사로 넣어놨고요. 애드픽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기존에 있는 제휴 마케팅 비즈니스와 상당히 유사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근데 지금 기존의 레거시, 그러니까 뭐 링크프라이스라든지 이런 시장을 많이 뺏어오고 잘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이제 단점으로는 아직까지는 애드픽이 인플루언서라기보다는 뭐 바이럴 매체라든지 온라인 마케터들, 그다음에 뭐 재택 알바 하시는 그런 분들에 의해서 퍼포먼스를 만들어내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한 유저들의 풀은 아직 적어서 좀 그 부분이 좀 단점으로 보이고 있고요. 네, 저희가 그래서 시장 상황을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기존에 이제 매니지먼트 기반의 MCN 회사들의 비효율성이 여전히 존재하고요. 매출이 비효율성이라는 건 사실 이제 매출 볼륨이 커짐에 따라서 비용 자체도 리니어하게 상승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사업의 그 J-curve를 그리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좀 비효율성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뭐 여러 가지 광고 대행사라든지 이런 곳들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시스템이 아직은 좀 부족해서 인플루언서들의 그런 효율적인 마케팅을 집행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최근에 인플루언서의 abusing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동남아시아 어디에서 뭐 팔로워 공장이 발견됐다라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실 인플루언서의 그런 abusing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있어서 사실 그런 데이터 분석이 없이는 효과적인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집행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현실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여러 가지 그래 인플루언서 플랫폼들도 사실은 각각의 단일 SNS 기반에 되게 niche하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서 이것들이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크게 exit을 하기 위한 시장의 확대에 있어서는 좀 한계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해결해 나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진 강점은 여기 보여드리는 장표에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는 그 정교한 인플루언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래서 광고 단순히 인플루언서들이 팔로워가 몇 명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실질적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광고비를 낮추고 점점 더 효과는 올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integrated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일반 사실은 사이드는 잘 모르겠지만 광고 사이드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그 integrated하게 서비스가 운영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이제 뭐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해서 awareness라고 하죠. 그래서 홍보를 해서 boosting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세일즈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것들을 활용해서 또 트래픽을 자사몰로 유도하고 이런 등등의 일련의 과정이 사실 한꺼번에 일어나야지 마케팅이 결국에는 시너지가 일어나고 캠페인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지금의 서비스들은 다시 그 각각의 그 하나의 모듈화된 형태의 캠페인들만 이루어지고 있고 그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갖고 있고 그리고 저희들에게 이제 1인 미디어 관련된 서비스를 맡겼을 때 저희가 통합적으로 turnkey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한 5,000건 이상의 그 캠페인 데이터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누적 캠페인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뭐 노하우를 갖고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지만 단순히 저희가 노하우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캠페인 이력된 데이터들을 저희가 다 classify해서 DB화해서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 유형별로 분류를 해서 새로운 캠페인이 있을 때 저희가 거기에서 가장 성공적인 사례들을 적용해서 빠르게 효과를 높이는 그런 캠페인들을 집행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는 크게 저희가 효율 분석과 성향 분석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효율 분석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플루언서가 뭐 팔로워가 몇 명이고 좋아요가 몇 개를 했고 그다음에 뭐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실 invisible 데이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실제 내 게시물이 몇 명들한테 도달이 되고 있고 시청 시간은 어떻게 되고 있고 내 팬들은 언제 그 내 영상에서 이탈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내 팔로워들은 어떤 식으로 성별 연령이 분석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influential score를 저희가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해서 효율 분석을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인플루언서의 뭐 효율도 중요하지만 타입이 되게 중요한데요. 각각의 브랜드가 아무리 효율이 좋아도 내 제품에 맞는 인플루언서를 매칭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는 사실은 인플루언서 타입을 뭐 뷰티 인플루언서, 패션 인플루언서 이런 정도로만 분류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상세하게 타입들을 분류해서 수십 가지의 유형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뷰티 인플루언서면 뭐 색조 화장품이 잘 맞는지 아니면 기능성 화장품이 잘 맞는지, 그다음에 푸드 같은 경우는 뭐 먹방형인지 식도락형인지 아니면 레시피형인지 이런 식으로 상세하게 저희가 분류를 해서 각 브랜드에 맞는 최적의 인플루언서를 매칭을 해드리고 있고요.
예, 그 다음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과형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방향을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제가 알기로는 인플루언서 플랫폼 중에서는 퍼포먼스 트래킹을 하고 있는 회사는 아마 저희 회사밖에 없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집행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그 회사의 뭐 트래픽이 얼마가 되고 있고 실질적 ROI가 얼마가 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측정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세일즈 같은 경우는 저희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면 브랜드사들이 저희 태그바이 플랫폼에 입점을 해서 인플루언서들이 회원가입할 때 자동으로 생성된 그 자기만의 샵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팔고 싶은 제품만 저희 플랫폼 안에서 끌어서 담아가지고 그 자기만의 샵을 꾸며서 큐레이션 한 다음에 인플루언서 SNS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왜 이렇게 하는 게 좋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CPS 시스템 같은 경우는 링크, 인플루언서가 공유한 링크를 클릭했을 때 뭐 11번가나 G마켓으로 갈 텐데요. 거기에서 사실은 여러 가지 유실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고객들이 되게 헤매게 되는데 저희들은 링크를 클릭하고 바로 인플루언서 샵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경험의 일관성이 유지되고 있고 그거로 인해서 사실은 증명된 게 저희가 구매 전환율 같은 경우는 6%가 나오고 있어서 이런 방식이 가장 구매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방식으로 좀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비즈니스 모델인데요. 저희는 마케팅 집행 상품에 따라서 각각의 이렇게 수수료를 부과해서 집행을 하고 있고요. 평균적으로 한 30% 정도의 마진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들은 이제 저희가 진행하는 광고의 상품들에 따라서 건당 집행 금액과 그다음에 원가율을 표시를 한 거고요. 이게 파란색 바는 이제 저희의 매출 중에서 어느 정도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좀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인스타그램과 commerce 쪽이 가장 지금 많은 매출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익률 개선을 하기 위해서도 계속 지금 마진이 높은 상품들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설명드리겠지만 SaaS 같은 경우는 저희가 SI형 서비스로 좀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단기 추진 전략과 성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에 두 개는 저희의 그 서비스 강화에 대한 내용이고요. 아래 초록색 세 개는 저희 신규 사업 부분입니다. 그래서 영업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사실 작년까지는 저희 회사는 영업이 없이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 기술력만으로 저희가 서비스의 성장을 시켰고, 저희가 올해는 jump up을 해야 된다라는 좀 당위성을 가져서 최근 유능한 CMO분을 저희가 모셔서 지금 상당히 몇 개월 안에 빠르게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아직 monetizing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지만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협약이라든지 이런 파트너십 계약들이 많이 이뤄지고 있어서 꽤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뭐 그 예로 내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패스트푸드 1개, 그다음에 면세점 1개 전체 대행이 저희가 확정이 돼서 한 40억 원 정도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매체 대행 같은 경우는 CJ ENM과 그다음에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 인플루언서 파트너는 저희 회사가 단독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대한 기대도 상당히 크고요. 그 외에도 뭐 이노션이라든지 대형기획 같은 되게 다양한 대형 기획사들과 함께 저희가 지금 파트너십이 구축이 돼 있어서 내년에 이쪽 영역에서 한 전체적으로 한 80억 원 정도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플랫폼 강화 부분인데요. 저희가 작년에는 온라인 광고 대상의 그 Tech and Solution 부분을 저희가 수상을 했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개발 같은 경우는 광고주가 얼마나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잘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집중이 돼서 개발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좀 인플루언서들이 저희 쪽에서 좀 더 많은 혜택을 얻어가고 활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을 좀 개발을 더 강화를 해서 <clears throat> 플랫폼을 강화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수익률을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 플랫폼보다도 더욱더 오토매틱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강구해서 계속 연구해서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신규 서비스에 대한 내용인데요. 저희가 사실은 최근에 많은 회사들이 직접적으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그러니까 직접 운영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고 서비스를 모듈형으로 좀 개발해서 언제든지 SaaS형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 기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모레퍼시픽이 첫 번째로 저희랑 계약을 해서 런칭을 이미 한 상태고요. 그리고 그 외에 롯데라든지 K쇼핑 같은 것들과 지금 협약을 하고 있어서 아마 금방 빠르게 2차, 3차의 계약건들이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외로 이제 뭐 퍼포먼스 마케팅이라든지 MCN 비즈니스들도 저희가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그래서 MCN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MBC 플러스와 함께 자그맣게 MCN 비즈니스를 저희가 런칭을 했고, 이것 내년에는 아마 한 30명 정도의 저희가 크리에이터들을 영입을 할 생각입니다. 네, 저희 성과와 프로젝션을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저희가 2016년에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34억 원 매출을 달성을 했고요. 지금까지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뤄낸 성과로는 컨텐츠 파트너가 저희가 지금 25,000명 정도 가입이 돼 있고, 기업 회원은 1,500명, 그리고 저희가 지난달에 태국에 서비스를 런칭해서 글로벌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렇게까지 진행이 했는데 2020년부터는 영업력이 또 보강이 됐고, 그다음에 사업 영역도 상당히 많이 다각화가 돼서 2022년까지는 400원 이상의 매출을 달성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저희 중장기 로드맵인데요. 지금 저희의 목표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종합 컨텐츠 마케팅으로 좀 거듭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인 미디어를 활용한 전 분야의 마케팅을 저희 태그바이가 담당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완성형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은 그거는 뭐 단순히 미래에 그냥 꿈만 꾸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지금 각 BM들을 테스트를 하고 이미 성과들도 많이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글로벌도 지금 빠르게 진출을 해서 특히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는 한 군데의 국가에 진출을 하면은 빠르게 이게 연쇄적으로 진출할 수 있다라고 좀 믿고 있어서 2024년에는 좀 이게 전체적으로 완성형이 좀 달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마지막으로 저희 멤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SK에서 한 6년 정도 일을 했고요. 주로 마케팅이라든지 그다음에 서비스 기획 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발 같은 경우는 풀 스택으로 상당히 오랜 경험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풀 스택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가 그리고 프로젝트 총괄까지도 경험이 있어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을 개발해서 진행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최근에 저희 쪽에서 저희가 이제 CMO분을 모셔왔는데요. 사실은 그 광고 1세대부터 우리나라 광고계의 그 1세대 분이신데요. 그래서 뭐 대홍기획, 금강기획부터 다양한 회사들에서 임원분을 하셨고요. 특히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는 이분이 초기 영업팀을 다 세팅하셨던 분이어서 이분이 사실은 나이가 좀 많이, 광고회사 대표님을 저희가 모셔와서 나이가 좀 드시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저희 쪽에서 열정을 불태우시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사실은 영업적으로는 크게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비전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저희의 목표는 1인 미디어 마케팅 플랫폼계의 나스미디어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태그바이가 이런 강점을 갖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저희는 그거에 만족하지 않고 1인 미디어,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태그바이가 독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독보적 지위를, 위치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좀 성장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단순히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글로벌에 대해서도 생각이 많은데, 그래서 글로벌에 진출을 해서 저희가 글로벌 최상위 플랫폼까지도 좀 노력을 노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권은 상당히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이미 저희가 사실은 북미권까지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단순히 이게 뭐 허황되게 꿈만 큰 건 아니라 저희가 여러 가지 뭐 저희가 그 글로벌 경쟁력도 갖고 있고 여러 가지 그 시장에 대한 분석을 해봤어도 충분히 저희가 해낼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목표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열정적인 발표 진행해 주신 태그바이 노준 대표님 모시고 Q&A를 통해서 태그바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올려주시겠어요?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태국 이외에 해외 진출을 하신다면 어느 나라를 고려하시고 있는지요? 라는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진출하고 싶은 나라가 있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 네.
태국을 진출하고 나서 사실은 생각보다 빠르게 동남아시아에서 저희 쪽에 컨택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저희 지금 태국에 있는 지사를 통해서도 여러 가지 연락들이 얘기가 되고 있어서 지금 가장 많이 활발하게 얘기가 되고 있는 나라는 베트남과 인도네시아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따로 어느 나라에 먼저 가겠다라기보다는 되게 좋은 파트너와 빠르게 시장을 확장할 수 있는 나라에 먼저 진출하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네. 그럼 아까 얘기하신 것 중에 진출하고 싶은 국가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국가는 혹시 어디신지?
네. 진출하고 싶은 나라는 미국입니다.
아, 미국이요?
네.
아까 그래서 북미 얘기하셨을 때.
네네. 생각보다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러니까 생각을 못 했는데 저희가 사실은 이제 국내에서도 뭐 미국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하고 싶어하는 그런 브랜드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 삼아서 한번 북미에서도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집행을 해봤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플랫폼 없이 저희가 사람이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시장이 너무 넓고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영역이 충분하다라고 여겨져서 저희가 여력만 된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동남아뿐만 아니라 북미까지 진짜 글로벌하게 나아갈 태그바이의 미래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질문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인플루언서들의 scam들이 가장 큰 리스크가 될 것 같은데 평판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질문 주셨거든요.
일단은 사실은 인플루언서뿐만 아니라 뭐 셀럽부터 시작해서 이런 유행의 마케팅은 사실은 리스크 관리가 되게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요.
네.
저희는 상대적으로 리스크에 대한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되게 적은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네.
왜냐하면 사실은 리스크의 크기로 따지면 일단 연예기획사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MCN 회사, 그 다음에 이제 인플루언서인데요. 저희가 지향하는 것도 지금 현재 저희 인플루언서들도 되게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이 있어요. 뭐 사실은 뭐 크리에이터급들의 인플루언서들도 있고, 그 다음에 메가 인플루언서들도 있고, 뭐 하지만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들 있는데 사실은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 점차적으로 효율은 이 마이크로와 나노 인플루언서에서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들에 대한 수요들도 이쪽에 가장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그리고 플랫폼으로서 성장하기 위해서도 거대 인플루언서 몇 명, 소수의 인플루언서가 운영이 저희 쪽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작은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롱 테일 전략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있어서의 평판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도 사실 되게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꼬리자리가 되게 쉽다라는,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런 사고들이 일어나도 생각보다 저희는 크게 많은 그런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은 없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방금 얘기해 주신 거에서 태그바이에서는 지금 메가나 아니면 아주 큰 인플루언서 말고 작은 분들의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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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단 비중 자체는 제가 퍼센트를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 70%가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일 것 같고요. 근데 당연히 이제 매출은 위에 인플루언서가 많이 내는 건 사실이에요.
네.
하지만 이쪽 나노 인플루언서들에 대한 그 매출 포션이 계속 커지고 있고 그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뭐 브랜드 확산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성과 그리고 세일즈 이런 것들은 솔직히 또 이분들이 잘 내거든요. 그래서 이쪽 영역을 저희는 계속 좀 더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매출을 계산할 때 인플루언서 비용이 제외된 건지, 왜냐하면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주는 비용이 만만치 않으니까 어떤 식으로 비용을 산출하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네, 매출은 인플루언서 비용은 포함이 돼 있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수익률에 있어서 뭐 통상적인 저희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 같은 경우는 인플루언서한테 나가는 비용이 한 70%, 아니 60%, 저희가 한 40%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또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인플루언서 영향력 측정을 위한 데이터 수집 시에 플랫폼 정책과 상충되거나 문제가 되지는 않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네, 되게 민감한 문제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공식 파트너여서 정상적인 사실 API를 통해서 데이터들을 다 갖고 오고 있고요. 그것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웬만하면은 크롤링이나 이런 것들은 필요한 상황에서만 좀 쓰고 있어서 그 부분에 저희가 사실은 이 부분이 민감한 게 저희가 큰 회사들이랑 같이 많이 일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주목을 받고 있어서 조심스럽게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근데 충분히 그런 데이터들만으로도 저희가 알고리즘만 잘 짜면은 되게 의미 있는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크롤링은 최소화하면서 공식적인 API 활용을 최대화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유사 업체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 태그바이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일단은 그 몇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유사업체들이 그 commerce side도 많이 생기고 있고 광고 사이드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광고 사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효율 분석이 가장 일단은 첫 번째 저희가 사실은 저희 서비스의 그 성장의 견인을 이끌어왔던 거고요. 근데 저희가 사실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인플루언서들의 그 성향 분석에 대해서 좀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 그 브랜드에서 인플루언서들의 타겟팅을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한 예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인플루언서가 이제 되게 막 기능성 화장품 광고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막상 팔로워 분석을 했더니 남자 팔로우가 90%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 이 브랜드에 잘 맞는 인플루언서를 매칭을 가장 잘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점점점 지금 고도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거 협찬해가지고 얼만큼 알려줬어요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어떤 퍼포먼스가 나나요? 라는 형태로 지금 마케팅이 바뀌고 있는데 그런 마케팅을 하는데 저희가 가장 최적화돼 있고 사실은 그 부분은 가장 독보적인 저희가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성과 관리의 부분에서 좀 압도적인 부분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merce side 경쟁력을 위해서는 제품 퀄리티도 좋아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상품을 소싱하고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 나와 있습니다.
네. 어려운 부분이고요.
네.
네, 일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가 좀 가진 장점은 광고 사이드가 큰 회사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사실은 광고만 하거나 commerce만 하거나 하는 형태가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렇다 보니 일반적으로 commerce, 인플루언서 commerce를 하는 회사들이 가져오지 못하는 그 빅 브랜드 제품들을 많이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것들을 좀 구조적으로 풀기 위해서 사실 SaaS라는 개념을 만들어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뭐 아모레라든지 롯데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저희가 오히려 저희가 돈을 받고 저희 서비스를 공급을 하고 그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저희는 그들의 제품을 활용해서 저희 인플루언서들을 또 활용할 수 있는 좀 그렇게 아예 구조적으로 좀 풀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네요. 그렇게 하면 선순환이 또 일어날 수 있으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직 남은 질문은 많은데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투자를 유치한다면 어디에 집중할 예정이신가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네, 지금 뭐 사실은 뭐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완료가 다 돼서 투자는 지금 개발 인력에 거의 다 활용을 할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저희가 지금 갈 길이 워낙 멀고 지금 마음이 되게 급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지금까지는 이 플랫폼 시장 안에서의 되게 나름 상당히 잘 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이제는 그냥 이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 다음 레벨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거기에 대한 그 로드맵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좀 개발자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하고 이쪽 플랫폼 투자를 많이 좀 해야 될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태그바이 대표님 하고 싶으신 얘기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회사는 뭐 여러 가지 뭐 시장에 소문도 많이 나고 해서 여러 가지 좀 이슈들 그 투자 관련해서 저희가 그 투자를 사실 거부하고 있는 회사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저희가 뭐 그 이제 뒷얘기는 저희가 이제 뭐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런 회사의 업력이라든지 그 저희의 매출 규모에 비해서는 이제 처음으로 라운드를 뛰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뭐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뭐 최대한 그런 것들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저희 회사에서 많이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사실은 조금 진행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아마 뭐 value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충분히 지금 들어오는 거랑 몇 개월 들어오는 거랑 조금 더 다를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드림플러스 온라인 IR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지금 댓글창에 보면 주소가 하나 올라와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문조사 진행하시면 저희 오늘 어땠는지도 평가해 주시고 나중에 저희가 다음 IR을 준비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요. 추첨을 통해서 두 분에게 커피 상품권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